안녕하세요. 취미로작곡가 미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출력하기만 하면 작은 내 음량을 높이는 방법, 즉 음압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게 제 작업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headroom을 마이너스 6데시벨까지 맞췄습니다. 전후로 플러스 마이너스 1데시벨이 되면 돼요. 이 headroom이란 영상에서는 피사체의 머리 위와 화면 사이즈의 천장 사이의 여백을 뜻하는 단어이고요. 작곡에서는 피크로 생기는 왜곡을 방지하기 위한 여유 공간, 또 믹싱과 마스터링의 음향적인 후반 작업을 위해 공간을 마련해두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때의 수치는 마이너스 6데시벨로 플러스 마이너스 1데시벨 전후로 맞춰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작업물의 음압을 높여볼게요. 마스터 단자에 Dynamic Adaptive Limiter를 열어주시고요. Metering에 Loudness Meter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Outselling이라고 있는데 이 Outselling fader는 최대 출력 레벨을 결정하는데요. 마이너스 0.22데시벨로 맞추면 됩니다. 이유는 압축 시 클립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미터기의 integrated 수치를 잘 보셔야 돼요. Limiter의 gain 값을 올려주면서 여기 미터기의 integrated 수치를 마이너스 10 근사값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여기서 팁은 볼륨이 올라가면서 음질의 손실, 왜곡, 밸런스 등의 변화 등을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취미로 작곡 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